많은 분들이 허리 건강을 위해 무조건 많이 걷는 것이 좋다고 믿습니다. 하루 만보, 이만보 걷기를 실천하면 허리나 척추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적으로 몸으로 느끼는 건 많이 다릅니다. 걷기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무조건 오래 걷는 것이 허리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신경이 눌려 방사통이 있을 땐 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 이 근본적인 이유가 고쳐져야 합니다. 그러기에는 걷기로는 장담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만성 허리 통증이나 허리 디스크를 앓고 계신 분들께 집에서 십 분이면 좌골신경통과 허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제가 실제로 여러가지 재활치료들을 받은 것 중에 명확하게 효과를 봤던 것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허리 디스크에는 꾸준한 슬로우 조깅만이 통증을 해결할 수 있다고 과감히 말씀드렸었어요. 이후 재발 방지에 필요한 스트레칭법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 영상도 꼭꼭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들로 구성했으니 허리 아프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명하기 전 우리에게 이 운동이 왜 필요한지 그 목적에 대해서 이해를 돕도록 설명을 먼저 드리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운동법은 딱 세 가지 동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방법에 앞서 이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골반의 후방경사, 쉽게 말해 허리가 뒤로 말려버리는 걸 방지할 수 있는 운동과 그리고 햄스트링, 즉 허벅지 뒷면의 근육을 늘려주며 앉은 자세와 물건을 줍는 자세에서 디스크의 돌출을 막아주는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골반의 후방경사, 즉 허리 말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골반에서부터 무릎까지 붙어있는 대퇴직근의 활성화가 필요한데요. 이 대퇴직근의 역할이 골반이 뒤로 말려버리지 않게 앞에서 버텨주는 근육입니다. 허리 통증이나 디스크를 오래 앓고 계셨던 분이라면 통증을 피하기 위해 평소에 종일 허리를 피는 자세로만 유지하고 계셔서 오히려 다리 전면과 복근의 근육들이 긴장도가 다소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사진을 보면 이해되실 텐데요. 당시 재활 트레이닝 시작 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러닝머신에서 걷고 있는 제 모습인데 너무 뒤로 뉘어진 채 걷고 있길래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렇게 있으니 항상 신체 전면 근육은 늘어져 있고 뒷면 근육들은 닫혀있고 단축되어 있는 채 살아갔던 거죠. 이 대퇴직근이 제대로 활성화되어 있지 않으면 허리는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땡땡하게 우리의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잡게 해주는 대퇴직근 활성화 훈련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동작, 땅바닥에 앉아주시고요. 저와 같이 양손을 땅에 짚으며 양다리를 앞으로 위치해주세요. 여기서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양다리가 동시에 안 펴지시는 경우가 많으실 건데요. 그런 분들은 굳이 다 안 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있는 텀블러나 두꺼운 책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내 앞에 세워두시고 한쪽 다리를 좌우로 총 스무 번씩 이동시켜주는 동작입니다.
한쪽 다리당 스무 번씩 삼 세트 시행해주세요. 발은 땅에 닿지 않고 움직여주시고요. 여기서 재밌는 게 대퇴직근이 활성화되면서 동시에 햄스트링도 늘어나게 되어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움직임이 쉬워지실 건데요. 더 큰 물건들을 앞에다 놔주시고 양손을 떼주시면서 강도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한 세트만 하셔도 내가 어디 근육을 운동하고 있는지 바로 아실 겁니다. 두 번째 동작. 이번에는 일어서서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 올릴 건데요. 이때 양쪽 발끝을 하늘 방향으로 세운 채 삼십 초를 버텨주는 겁니다. 그렇게 한쪽 당 삼십 초씩 삼 세트 시행해주세요. 여기까지만 따라오셔도 대퇴직근이 얼얼하실 텐데요. 그 느낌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동작을 매일 시행해주시면 상체를 조금만 숙여줘도 평소에 훈련했던 대퇴직근이 수축을 하게 되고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땅땅하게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당겨주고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건 제 허리디스크 재발 방지 스트레칭 방법 영상에 있는 동작을 응용한 버전인데요. 목적은 똑같습니다. 오랜 시간 단축되어 있던 햄스트링과 둔근을 유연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근육이 편해야지 오래 앉아 있어도 디스크가 당겨지지 않을 거거든요. 그만큼 통증을 없애는 필수 동작입니다. 집에 있는 마대걸레를 하나 잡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자연스럽게 상체가 아래로 내려갈 건데요. 여기서 방금 앞에 했던 두 동작에서 활성화시킨 대퇴직근이 수축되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 동시에 허벅지 뒷면 햄스트링이 땡땡하게 당기실 거예요. 딱 거기까지 내려가 주시고 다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절대 급하게 해서는 안 되고 천천히 대퇴직근의 느낌을 느껴주시면서 내려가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마대자루가 내려가는 위치를 늘려가는 게 목적입니다. 저는 한 삼 주 정도 매일 했을 때 동작들이 편해지면서 동시에 허리 통증도 확실히 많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거든요. 만성 허리 통증과 허리 디스크를 앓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도 제가 이 말을 안 할 수 없는 게 지금 현재 그냥 서 있고 땅바닥에 앉아 있기도 벅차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답답한 마음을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들도 기본적으로 체간을 지탱할 수 있는 코어의 활성화와 디스크 통증을 안정화시킬 수 있도록 결국 슬로우 조깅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꾸준한 슬로우 조깅으로 통증을 가라앉힌 다음 수행하게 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영상들에 대해서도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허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골반의 말림을 방지하는 운동들을 배워봤는데요. 나이 불문하고 허리 통증은 지속될수록 극심한 스트레스로 이어지고 결국 정신까지 망가뜨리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부상 입는 부위이기도 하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허리 통증을 앓고 있는 많은 동지분들께서 다시 과거의 쾌적한 일상을 되찾는 그날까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항상 어제보다 더 나은 허리를 위해 나아가시길 빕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